이 동영상은 경기도 지암원 기아카데미 제3대 현정 주순영 이사장님의 불치 난치병 환자 치유를 위한 창조주로 받은 대우주의 천신기를 송기하는 장면입니다. 이 특별 송기는 2026년 1월 5일부터 매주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주 3회 오전 5시 30분부터 6시 사이 100일간 불치 난치병 환자에게 치유의 길을 송기하는 제2차 두 번째 특별 송기하는 장면입니다.
창조주시오, 창조주시오, 창조주시오. 경기도 지암원 난치병 치유 송기반 총 5명에게 거룩하고 성스러운 기운 천신기의 축복을 가득가득 부으시어 이경 김비동 태사, 서선 이동우 태사, 여경 김비온 회장님, 일선 황인동 총장님, 저 현정 주순영에게 거룩하고 성스러운 기운 천신기의 축복을 가득가득 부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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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하여 강건하고 흥분한 천신기를 난치병 환자에게 송기할 수 있도록 강력한 축복을 가득가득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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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주시오, 창조주시오, 창조주시오. 경기도지암원 제4대 태사회장 김민혜 태사의 부인 거룩하고 성스러운 기운 천신기의 축복을 가득가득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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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국장님이 뇌졸중 후유증이 사라져 육체에 가득 축복을 주셔서 뇌세포의 회복, 뇌혈관의 회복, 뇌신경의 회복을 통하여 뇌졸중을 극복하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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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주시오, 창조주시오, 창조주시오. 우리들은 지암원 찾아오기 회장 도야 내 대사에게 거룩하고 성스러운 기운 천신기의 축복을 가득가득 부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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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일사년 직장 암수술 신장 적출 이후 온몸에 기력이 더 넘치고 나아가서 하나의 신장으로도 충분히 몸에 있는 모든 체액을 깨끗이 깨끗이 정화시키고 더 건강한 한임의 대사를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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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시여, 창조시여, 창조시여. 고 조영김 위원님의 동생 조영배님, 직장암, 항문암, 대장암, 소장암을 극복하고 건강생활 할 수 있도록 대우지 사랑과 대축복을 가득가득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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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clears throat> 죽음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 정신건강, 심리건강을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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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시여, 창조시여, 창조시여. 경기도 유태전 선사님, 박규리 선사님, 그리고 독일거주 유영희 선사님에게 거룩하고 성스러운 기원 천신의 축복을 가득가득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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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각자가 앓고 있는 병을 다 극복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유태전 선사님에게 요통을 사라지고 요추 협착을 다 극복하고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박규리 선사님 공황장애를 극복하고 또 치매가 안 걸리도록 강력한 축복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독일거주 유영이 님에게 알츠하이머병을 다 극복할 수 있도록 강력한 축복을, 그리고 건강생활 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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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시여, 창조시여, 창조시여. 조중희 선사의 아들 서진용, 1967년 1월 2일생입니다. 자진용에게 거룩하고 성스러운 기원 천신의 축복을 가득가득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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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조현병을 극복하고 금연을 하여 모든 이에게 존중받는 우리 서진용 씨가 되도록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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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시여, 창조시여, 창조. 1959년 6월 20일생 두홍석, 한 41개월 전 경추 디스크 수술 후유증으로 하반신이 마비가 되었습니다. 거룩하고 성스러운 기원 천신의 축복을 가득가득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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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100회로부터 시작되어서 경추 7번을 거쳐서 황금빛 신경이 회복이 되고 바지로 내려가 발바닥에 신경이 전달되고 발가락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적의 축복을 가득가득 부어주셔서 우리 동서님이 제에게 재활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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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도시오, 참도시오, 참도시오. 1978년 3월 10일생 두홍서 인천시 너에게 거룩하고 성스러운 기운 천식의 축복을 가득가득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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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41년 전 두뇌 수막염으로 침대 생활을 41년째 하고 있습니다. 거룩하고 성스러운 기운 천식의 축복으로 우리 두홍서가 부모님께 어머니 아버지 저를 41년 동안 이렇게 케어해주고 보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빨리 침대를 박차고 일어나 부모님께 효도하고자 한다는 말씀을 할 수 있는, 그래서 부모자 삼자가 감격의 눈물을 흘리고 감격하도록 축복을 가득가득 기적의 축복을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